View는 백사 동 일 호 라인. 네, 삼십오 비 타입에서 보고 있는 청담동, 삼성동 통 합쳐서 십사 년 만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거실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엠 리얼티의 박지윤입니다. 제가 나온 현장을 딱 봐도 신축 맞죠? 그리고 입지 완전 좋은 아크로 삼성에 나와 있는데요. 바로 한강변에 맞닿아 있는 청담동, 삼성동 통 합쳐서 십사 년 만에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축 아파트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는 홍실 아파트 일 대일 재건축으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분양이 전혀 없습니다. 일 대일 재건축에서 그런지 동간 거리도 굉장히 넓어서 굉장히 쾌적하고요. 한강변을 많이 볼 수 있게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가 좀 고지대예요. 삼성동 입지적인 특성 때문에 고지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일반 아파트의 삼 층 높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면 일 층이, 그리고 필로티 구조로 돼 있어서 필로티가 굉장히 높아요. 그게 또 장점이고요. 한번 어떤지 저와 함께 들어가서 구경해 보실까요? 네. 백이 동 로얄동이거든요. 백이 동 일 호 라인에만 포진되어 있는 사십 평형 C타입에 나와 있습니다. C타입이 약간 양창형으로 돼가지고 한강뷰도 예쁘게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좀 저층이지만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가 사십 평형 전실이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지금 문이 있잖아요. 이쪽 면은 이렇게 신발장. 약간 좀 어, <laughs> 때문에 높이까지는 이제 닿지 않으니까 좀 계절에 맞지 않은 신발 좀 올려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 신발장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뭔지 아세요? 이게 먼지 터는 거예요, 이게. 여기가 일 대일 재건축한 아크로 삼성이잖아요. 래미안 첼리스도 일 대일 재건축 성공한 현장이잖아요. 거기도 있습니다. 네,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근데 제가 거기 임대 맞추면서도 인수인계 품목 할 때 새 거예요. 거의 사용을 안 하시더라고요. 슈드레서. 이제 요즘에는 이런 게 많이 신축 아파트에 들어가더라고요. 예전에는 에어드레서가 필수 이제 가전으로 됐잖아요. 요즘에는 이것도 필수 가전으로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활용하면 굉장히 좋거든요. 냄새 나잖아요. 이쪽 공간 이렇게요. 와, 진짜 크다. 되게 큰데요? 여성분들 신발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이 공간에는 이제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들 이렇게 수납해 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중문, 요즘에 중문 빠지지 않잖아요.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공간부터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끝방 따라오시겠어요? 여기는 이제 서브룸인데요. 얘가 타워형이에요. 네, 사십 평형대만 유일하게 세 가지 타입이 있거든요. 굉장히 저층이거든요. <laughs> view 한번 보시겠어요? 너무 예쁘죠? 지금 르엘 진짜 많이 올라갔잖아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한강뷰를 가져갈 수 있어요.
창문이 보통 하나만 나져 있잖아요. 이 세대는 두 개가 나져 있어요. 약간 아쉬운 게 창이 좀 더 크면 개방감이 더 좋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한데 뭐 다 가져갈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약간 길게 돼 있어요. 이렇게 길게. 그래서 여기는 이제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바로 옆에 이제 서브룸이 있는데 작아요. 좀 작아요. 이 정도 크기. 근데 지금 굉장히 조용하잖아요. 우선 보시면 백이동이 조금 한강변에 가까이 다 있어요. 약간 좀 시끄럽잖아요. 도로변에 가깝기 때문에. 그래도 도로변에 완전히 와닿지는 않아요. 저기 앞에 보면 청담리엘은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그래서 소음이 더 많을 테지만 여기 백이동은 한강변에 맞닿아 있지만 좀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요. 들어와 있기 때문에 소음이 약간 좀 덜하다는 거. 그리고 요즘 창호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닫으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굉장히 조용하죠. 또 이렇게 여기는 똑같아요. 바로 직전에 보여드렸던 서브룸하고 같은 크기인데 여기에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굉장히 좋은 게 보통 이렇게 수납이 길게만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서랍까지 집어넣었어요. 괜찮죠? 그리고 여기는 딱 거울까지 있고, 자, 여기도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제 여기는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여기는 이제 서브룸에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쓸 수 있는 욕실이에요. 그리고 욕실은 이 정도 너비 되고 욕조가 <laughs> 마련되어 있어서 미취학 아이들 이렇게 목욕시키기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보시면 보통 일반 분양한 조합원 아파트 보면 타일이 굉장히 좁아요, 간격이. 근데 이렇게 좀 타일이 넓죠. 조금 더 고급화를 시켰다. 내장재라든가 마감재를 조금 더 잘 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제 샴푸라든가 이렇게 수납하라고 이런 식으로 넓게 뺀 것 같아요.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입니다. 고급. 이제 복도를 지나면 여기가 거실 공간입니다. 타워형 같은 경우는 거실 공간이 굉장히 좀 넓어요. 넓게 뺐거든요. 확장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일반적인 뭐 같은 판상형보다는 살짝 넓은 감은 있어 보여요. 그리고 양창형, 이쪽은 조금 아쉬운 게 약간 조금만 뺐어요. 그 대신에 발코니를 주어졌습니다. 거창하게는 뭐 활용할 수는 없지만 그냥 잠깐 나와가지고 밖을 한번 내다보거나 릴렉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되지 않을까. 그리고 보시면 여기 앞에가 봉은초거든요. 이 아파트는 초품아, 초등학교 입학을 앞둔 미취학 아동 부모님들이 임대로 들어오기에는 굉장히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에서 바로 우리 아이가 가는 거, 들어가는 거, 진짜 들어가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고, 다음 공간이 네, 주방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요즘에는 이렇게 전선 꼽게 되어 있잖아요. 아일랜드 식탁 밑으로도 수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면 자동이에요. 요즘에 좋아하셨습니다. 여기는 냉장고, 그다음에 여기 또한 띠.
냉동고입니다. 손만 대면 김치 냉장고 네, 옵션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거실 옆으로 해서 주방을 들어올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타워형이 그렇거든요. 지금 보시면 옆에는 이렇게 수납, 수납 잘 돼 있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보통 이런 조합원 아파트 새 집에 오면 그 새집 냄새가 나거든요. 하이엔드 아파트, 이제 진짜 고급 아파트로 만들어진 그런 아파트 빼고는 새집 그런 냄새가 나는데 여기는 전혀 그런 걸 못 느꼈어요. 그리고 보시면 오븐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즘에 신축 아파트를 보면은 거의 인덕션으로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가스레인지가 좀 없는 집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하이브리드 레인지로 들어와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둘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식기세척기가 옵션 들어와 있고요. 이 보시면 싱크볼, 싱크볼도 꽤 넓어요. 이제 들어오시면 다용도 공간인데 굉장히 넓어요. 지금 세탁기가 들어와 있거든요. 세탁기 건조기가 양옆으로 들어와 있는데도 굉장히 높이지 않았는데도 굉장히 쾌적해요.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왜냐? 이렇게 냄새 빠질 수 있게 창문이 놓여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휴대용 가스레인지 같은 거 해서 냄새나는 음식을 여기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공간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하고 나서 세탁기로 쏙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천장고를 설명을 안 드렸는데 여기가 층고가 한 이 점 오 미터? 우물천장까지 하면 이 점 육 미터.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마스터 공간인데요. 꽤 넓어요. 방이 굉장히 넓게 뺐어요. 방을. 그래서 침대, 요즘에 라지킹 같은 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라지킹 충분히 들어가고 옆으로 협탁 같은 거 놓을 수 있고 장식장 같은 거 둘 수 있고 충분한 너비가 됩니다. 여기는 파우더 공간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화이트색으로 통일감이 좀 좋고요. 이렇게 수납도 잘 돼서 칸칸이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 공간 뭐 드레스룸이죠. 굉장히 넓어요. 생각보다. 이제 불도 들어오고 약간 고급화 시킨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원 아파트인데 이렇게 에어드레스가 들-, 들어온 거는 처음 봤거든요. 전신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충분하게 이제, 어, 부부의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넓게 잘 빠졌습니다. 근데 다음 공간은 옆으로 화장실인데 조금 아쉬워요. 좁아요. 약간 좀 삼십 평대 그런 부부 욕실 같은 느낌이 들고요. 그 대신에 해바라기 수전 <laughs> 커요. 그리고 수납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네, 했고 여기 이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수납. 약간 좀 일본식. 일본에 <laughs> 가면 화장실 이렇게 꼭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앉은뱅이 의자 놓고 여기다가 <laughs> 때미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네, 이제 스-, 어, 하이라이트인 스카이 라운지로 이동할 건데요. 스카이 라운지는 백사 동 십육 층에 있습니다. 따라오시겠어요? 지금 입주율이 오십 퍼센트 정도 쳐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되면은 이제 카페를 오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십육 층, 십칠 층 스카이 라운지로 올라갈 건데요. 여기는 세대와 다르게 별도로 엘리베이터 홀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한번 저와 함께 감상하러 올라가 보실까요? 아, 참고로 여기는 view는 백사 동 일 호 라인, 이제 삼십오 평 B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view는 백사 동 일 호 라인, 네, 삼십오 B타입에서 보고 있는 이런 고층 한강 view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크로 삼성을 제가 이제 소개해 드렸는데요. 지금 펜트가 없는 대신에 여기 십육 층, 십칠 층 이제 고층 스카이 라운지에서 마지막 멘트 좀 하려고 해요. view를 보면서 아크로 삼성은 네 개 동인데 백이 동, 백삼, 백사 동 짝수층으로 이제 광활한 이제 한강뷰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게 좀 장점이고요. 그래서 그런지 백이 동, 백사 동에 육십삼 평형 제일 큰 평수가 이제 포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이런 view를 가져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멀리 시그니의 상징성 있는, 그 다음에 보시면 지금 잠실 종합운동장이 보이잖아요. 앞으로 여기가 쭉 개발되는 모습을 여기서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여기가 어떻게 개발될지를 여기 사시는 동안에 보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네요. <laughs> 네, 앞으로 삼성동 입지가 얼마큼 더 좋아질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이 바로 이런 최상급지나 상급지에 입성할 기회가 아닌가 싶거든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